안녕하세요. 즐거운 국제성경학교 집스의 박은서 목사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를 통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믿고 영혼이 변화된 사람도 있다는 것을 알지만 우리 삶의 주변에는 예수님을 믿어도 교회를 다녀도 어제와 오늘과 내일이 동일한 사람을 왕왕 보기도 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어도 사람은 변하지 않을까요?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히브리서 5장 12절에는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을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제는 선생이 되어서 누군가를 가르쳐야 하지만 아직도 말씀의 초보, 즉 젖을 먹는 신앙인 어린아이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오랜 기간 믿어도 성장과 변화가 없는 사람이 바로 어린아이라고 소개합니다. 예수님 믿어도 교회를 오랜 시간 다녀도 변하지 않는 어린아이 신앙의 원인은 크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좋은 교회를 다니고 좋은 목회자를 만나는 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4절에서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라. 바울과 같은 탁월한 영성가, 아볼로와 같은 탁월한 말씀의 사역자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하나님만이 우리를 자라게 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하신 일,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아합 왕 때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갈멜산에서 하늘에 불이 떨어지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할 때 3년의 가뭄 끝에 큰 비가 왔습니다. 또한 아합 왕의 마차보다 더 빨리 달리는 엘리야를 아합 왕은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기적에도 불구하고 아합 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합 왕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을 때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었습니다. 그때 아합 왕은 옷을 찢고 금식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풀이 죽어 다녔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도 변하지 않았던 그 강팍한 아합 왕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영혼을 변화시킵니다. 우리 영혼이 자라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은 성장하지 않습니다. 우리 영혼이 성장하고 변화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바울은 이것을 하나님과 교제라고 했고 사도 요한은 하나님과 사귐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삶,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삶을 변화시키고 성장시키시는 하나님과 깊은 사귐과 교제 가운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